어제 잡은 거예요.
왜 바로바로 경매 안 하고 이렇게 살려두시는 거예요?
아침에 새벽에 배 나가면 위험하니까 깜깜할 때 경매 보고 하루 전날에 잡아놨다가 아침에 경매 보고 좀 해 좀 올라오면은 나가요.
물고기는 뭐뭐 지금 있습니까, 종류는?
요즘에는 주로 뭐 이제 도다리 같은 거 있고요. 이제 뭐 이런 거 줄가자미 같은 거, 쥐고기가 쥐치 같은 거, 아구 같은 거 그런 거 주로 종류가 그래요.
고기를 바로 경매를 하면 익기가 나빠가지고 많이 죽어요, 고기가.
이끼가 나쁘다는 게 뭐예요?
선도가, 고기가 선도가 우리는 하루만 하거든, 전문적으로. 선도가 나빠가지고 고기가 수족관에 그 중면들을 사가가면 바로 가져오면 고기가 10마리 같으면 한 4마리는 죽어요. 바로 담아놓으면 죽고 한 10분 전이나 20분 전에 담아야 돼요. 그래야지 그 고기가 안 죽지, 안 그러면 다 죽어버려요.
수온은 어떻게 맞추세요, 얘들 조절을?
수온은 지금 요거가 23도 나오고 우리 냉각기 물은 지금 현재로는 14도, 13도 물이거든요, 저거. 그래 고기가 안 죽. 13도, 9도 물 같으면 15도까지도 살아. 사는데 지금 그물하고 그물하고 비슷하게 맞춰야 되지, 안 맞추면 고기는 다 죽는데. 냉각기 없는 배들은 얼음을 싣고 가지. 바다 통을 가지고 얼음을 싣고 가가지고 그 수온을 떨쳐 가지고 이제 그래 가지고 고기를 잡아오고.
이제 말이에요. 집에 올라가면서 다 버리나. 그래.
예.
뭐뭐 나오는 거예요, 지금 이 시기에는?
지금 볼라고 하고 뭐 노래미, 그다음 이제 뭐 해삼, 안하고 문어, 고동, 게, 불게.
야, 이거 이게
많이 잡았어.
너무 많이 잡으니까 많이 못 잡았어.
많이 잡았지. 이것도 순분이 있거든요. 1번, 2번, 3번, 4번 조가 있어. 근데 오늘은 1번 하면 내일에는 끝번, 10번째 넘어가요. 그 다음 다음 날은 2번이가 1번이고, 이래 또 롯데식으로 돌아간대. 우리 요 경매하고, 그 다음 이제 상황망들 도고, 정치망들 도르고, 그거 끝나고 난 뒤에 이 배들 한대.
잘했어.
값은 요거하고 중간에 요거하고 좀 비싸요. 그거 35만 원인가 38만 원인가 나가고, 요거 18만 원 나가고.
경매는 좀 어땠어요? 괜찮으셨어요?
몇 평상시보다가 너무 크게 비싸진 않아. 연휴 낀기면 이제 좀 비싸고, 한 배 반 정도 비싸고, 평일 같은 거는 안 비싸고, 또 고기가 많이 나면 떨어지고, 고기 없으면 또 비싸고.
경매 가격은 좀 어떻게 괜찮았습니까?
네, 괜찮아요. 경매 가격이 좀 괜찮고 그러는데 장이 없어 그렇지.
오늘 해갖고 얼마 버신 거예요?
보자, 한 60만 원?
이 자망하고 통발하고 뭐가 틀립니까? 차이점.
요거는 문어 잡고, 통발이는 문어 잡고, 우리는 가자미 잡고.
이 배 모양도 달라요.
똑같아.
자망하고 통발하고.
아, 통발은 또 배 모양은 똑같아.
크네요.
아, 그거는 크네 좀. 더 큰 것도 있는데 요즘. 이 시스템이가 전부 다 이거 기계로 다 하지. 기계로. 아까 조배도 키가 앞에 자동 키 아이가 혼자 앞에서 리모컨 가지고 돌리거든. 우리도 요 배가 그런 식으로 됐대. 아까 그 배 양망기 달랬잖아.
네네.
그 건물 이제 시스템으로 혼자 그렇게 보조사업이 되거든. 이것도 보조사업이 되고 다 보조사업이 되는데 장비도 보조사업.
네. 다 보조사업으로.
아, 1년에 하나 써. 아이고, 이 시간이 겨울 되면 요 키로에 10만 원 나가거든. 요거 키로에 10만 원 간다. 겨울 되면.
가자미 아니에요?
가자미 맞아. 가자미 좀.
오늘 뭐 조업 좀 시원찮다는데 어때요?
할 수 없지요 뭐. 오늘 못 잡으면 내일 잡으면 되지. 오늘 없다가 또 내일 또 많이 잡을 수도 있거든요. 바다 일은 마음대로 못 하는 거니까.
이제는 뭐래요? 이렇게 나갔다 들어오면은.
이제 이거 손질해야지요. 손질해야 배에 실어 놓으면 또 내일 자금 나갈 준비해 놔야지. 나만 노력하면은 재밌어요. 나가면은 그래도 담을 얼마를 들고 와도 들고 오잖아. 그리고 재밌고 또 일하는 것도 재밌고 또 바닷가 시원하고 따뜻하고. 나는 우리 아들이 이 기여하고 싶다 하면 나는 적극적으로 찬성해요. 어서 오세요. 기여하세요.
기회하세요.